황금 같은 배당금을 받을 때까지 하루에 한 주 매수하는 황금 거북이입니다. 오늘도 배당주를 분석하는 황금 거북이와 함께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늘의 주식 매수 이후 영업이익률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 업종이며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낮은 부채 비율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성장성이 높은 회사를 직접 찾는 것은 어렵지만 벤처 금융 투자업체의 주식을 매수하면 성장성 높은 회사의 주식을 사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황금 거북이가 매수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미국의 쿠팡이 상장되었습니다. 쿠팡은 손정의가 투자를 한 회사 중 하나입니다. 손정의는 이전에도 중국의 마윈을 만나 육 분 만에 이백억을 투자해서 삼천 배의 투자 수익을 낸 사례가 있습니다. 물론 크게 성공할 회사에 투자를 한 대표적인 사례가 있지만 투자한 모든 회사가 잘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분석할 회사는 리드먼 아시아입니다. 시가총액 칠백사십팔억 원에 코스닥 천칠십팔 위를 기록하고 있는 작은 규모의 창업투자 회사입니다. 린드먼 아시아는 금융투자업으로 분류가 되어 있으며 비교적 최근인 이천십팔 년 삼월에 코스닥에 상장된 회사입니다. 주요 주주는 대표자 김진하와 배우자 이인숙이 대부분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주요 주주가 칠십오 퍼센트 보유하고 있고 유통 주식이 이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낮은 수준입니다. 이전에 올렸던 신흥 주식처럼 유통 주식이 적은 회사는 주가 변동폭이 단기간에 커질 수 있는 회사입니다. 린드먼 아시아는 이천십팔 년에 상장이 되어 있어서 이천십육 년 자료가 없지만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연속적인 당기 순이익을 기록하는 회사입니다. 또한 매출액 대비해서 영업이익률이 높으며 자산과 자본이 매년 증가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린드먼 아시아와 비슷한 칠백억 규모의 창업투자 업종 회사들의 자산 총계를 그래프로 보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래프를 보면 파란색으로 표시된 린드먼 아시아의 자산이 조금씩 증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창업투자 업종의 회사들은 시가총액보다 자산 총계가 더 적은 회사들이지만 린드먼 아시아와 나우아이비는 그래도 자산 총계가 많은 편에 속하는 회사입니다. 다음은 당기 순이익을 그래프로 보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린드먼 아시아는 사 년 연속 당기 순이익이 있고 영업이익률이 무려 육십 퍼센트가 넘는 회사입니다. 처음 언급했던 손정의의 투자처럼 성공을 할 수도 있고 실패를 할 수도 있는 투자이기 때문에 그래프를 보면 단기 순손실이 크게 났던 회사도 다시 큰 수익을 낼 수 있고 큰 수익을 냈던 회사도 큰 손실을 낼 수 있는 업종입니다. 그래도 린드먼 아시아와 비슷한 규모의 매출액을 기록하며 단기 순이익을 발생시키고 있는 나우아이비를 추가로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나우아이비는 린드먼 아시아와 비슷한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시가총액 구백팔십육억 원에 코스닥 팔백구십일을 기록하고 있어서 작은 회사이지만 계열 회사로는 상장회사 솔브레인 홀딩스와 화장품 회사인 주식회사 제닉이 있습니다. 나우아이비 같은 경우 린드먼 아시아와 비슷한 규모의 매출을 기록하고 있으며 당기 순이익도 오 년 연속 발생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또한 린드먼 아시아처럼 자산 총계와 자본 총계가 상승하고 있는 것을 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린드먼 아시아와 나우아이비의 주식 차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비슷한 규모이기 때문에 차트의 흐름 역시 비슷합니다. 최근 창업 투자와 관련된 회사들의 주가가 우상향하는 모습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린드먼 아시아 같은 경우 중간중간에 급등을 하기도 했지만 현재 주가는 백이십일 선에 걸쳐 있는 중입니다. 나우아이비 같은 경우 비슷하게 우상향을 하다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대선에 관련된 이재명 테마주로 묶이면서 상한가를 기록한 주식입니다. 이렇게 테마로 묶인다면 본래의 주식 가치를 잘 알 수 없기 때문에 린드먼 아시아와 비슷한 모습으로 흘러갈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린드먼 아시아는 당기 순이익도 꾸준히 발생하지만 현금 배당금을 이천이십 년에 삼십팔 원으로 전기의 절반 수준 이상 줄여서 지급하고 있습니다. 주가 대비 수익률이 일 퍼센트가 되지 않기 때문에 배당주 투자를 한다면 린드먼 아시아는 기준에 맞지 않지만 낮은 부채 비율과 높은 유보율을 갖고 있고 높은 영업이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성장성의 방향을 맞춰서 투자를 하는 종목입니다. 그럼 대표적인 창업투자 업종들과 비교를 하겠습니다. 린드먼 아시아는 아주 아이비 투자와 우리 기술 투자 회사의 시가총액 십분의 일 수준으로 작은 규모입니다. 그래도 안정성 지표인 낮은 피비알과 낮은 피이알을 기록해서 저평가된 회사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린드먼 아시아의 강점과 약점을 정리하겠습니다. 린드먼 아시아는 창업투자 회사로 투자한 회사가 아이피오에 성공한다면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는 회사입니다. 부채 비율은 낮고 유보율은 높기 때문에 재무 구조가 안정적이며 영업이익률이 높아서 지속적으로 유지가 된다면 계속 더 큰 성장을 할 수 있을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그러나 낮은 시가총액과 유통 주식이 적기 때문에 시장의 관심에서 조금 소외가 되어 있고 창업투자 업종은 다른 업종들보다 투자 실패를 경험하기 쉬운 회사입니다. 단기 순이익은 발생했지만 배당금 수익이 낮기 때문에 다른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이 적은 주식이라는 점이 조금 아쉬운 회사입니다. 오늘도 배당금을 지급하는 회사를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혹시 주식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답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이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도 함께 해주시면 더 좋은 배당주 정보를 찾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황금 거북이입니다.